안녕하세요. 초보도시 농부 선녀낭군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밭으로 출근하는 길입니다. 날씨가 어제하고는 달리 햇빛이 그렇게 안 나니까 좀 나은 상태고, 오늘은 어제 제가 너무 많이 지쳐가지고 복장도 그렇고 간단하게 하고 지금 들어왔습니다. 좀 힘이 안 들 정도까지만 하려고요. 네. 오늘 밭에 들어오니 단적한무 이제 당근이 아주 잘 자라가지고 빨리 솎아달라고 지금 난리가 났네. 열무 얼갈이도 좀 해줘야 되고, 알타리가 지금 자세를 많이 잡고 있네. 올 농사 마늘은 틀려먹은 것 같아요. 부추가 이제 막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오는데 영 뽑아 먹을 만큼 나오지는 않고, 해바라기가 잘 크고 있네. 깻잎, 어, 방울토마토 모종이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은데 갯순 제거하고 좀 해줘야 될 것 같네요. 호박은 영 엉망인 것 같은데 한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뭐 대파 심어놓은 게 친구네 주려고는 택도 없겠네. 땅콩이 지금 잘 올라와 가지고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데 땅콩도 잘 지켜봐야 되고, 완두콩이 지금 제가 밑에가 저렇게 시들시들 죽은 거는 제초제로 식초를 뿌려서 그런 것 같아요. 감자밭, 감자는 잎이 무성하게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심은 토종 옥수수, 어, 여기는 안동마를 심었는데 아직 뭐 아무런 기미도 안 보이네. 쑥갓과 적상추도 솎아줘야 될 상황이고, 여기 지금 빨리 저걸 심어줘야 되는데 저 가지를 심어주려고 만든 자리인데 영 가지 모종이 안 커가지고 청상추와 적겨자상추, 당귀, 치커리, 깻잎 여러가지 많이 있습니다. 음, 육묘장에 있는 토마토 모종입니다. 가지 모종과 참외, 수박 두 종류가 있고, 참깨 모종, 그리고 땅콩 모종 이렇게 지금 키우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있던 여기 자리 차지하고 있던 감자는 어제 싹 정리를 해버렸어요. 저쪽 끝에도 가지 모종이고. 이 꼬물꼬물 되는 게 이게 뭔지 아세요? 민물새우입니다. 민물새우 새끼들이 엄청나게 꼬물꼬물대고 돌아다니고 있어요.
예, 작년에 떨어진 호박 씨가 자연적으로 지금 올라온 것 같습니다. 여기도 작년에 호박을 심었던 자리인데 어떻게 되나 한번 경쟁을 시켜봐야 되겠네. 저렇게 새라는 놈들이 와가지고는 심어놓은 작물도 건드리고. 자, 오늘도 병원을 가야 되는 날이라서 아, 초보도시 농부 선녀낭군의 자충우돌 농사일기를 여기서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아이고, 날파리가 너무 많네. 일단 뭐 한 거는 별거 없지만 감자 줄치줄 봉 심어 놓은 거 하고 뭐 이것저것 조금씩만 하고 갑니다. 자, 오늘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녀낭군이었습니다.